올리브유로 튀겨서 건강해요. 그런데 지금부터 들려드릴 얘기 들으시면 뭔가 개운치 않으실 거예요. 14년 동안 한 고등학교에서 조리사로 근무하던 분이 폐암 4기 판정을 받았습니다. 담배를 많이 피워서 그런가? 아니에요. 태어나서 한 번도 담배를 피운 적이 없었고 조리사로 일하기 전에 탄광이나 공장같이 오염물질에 많이 노출되는 환경에서 일한 적도 없었어요. 조리사는 폐암에 걸린 게 근무 환경 때문이라며 산재를 신청했습니다. 억울한 마음에 억지를 부린 걸까요? 아닙니다. 불과 몇 년 전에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거든요. 마찬가지로 학교 급식실에서 12년 동안 일하던 조리실무사가 폐암으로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근로복지공단 측으로부터 업무상 질병을 인정받았죠. 업무상 질병 심의위원회는 12년간 조리실무사로 근무하면서 폐암의 위험도를 증가시킬 수 있는 고온의 튀김, 볶음, 구이 요리에서 발생하는 조리흄에 낮지 않은 수준으로 노출됐다고 했습니다. 대한폐암학회가 조사한 자료에 따르면 2004년에서 2015년까지 전체 여성 폐암 환자 중 비흡연 여성 폐암 환자는 무려 87.5%로 담배를 피우는 폐암 환자보다 훨씬 많습니다. 전문가들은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요리를 할 때 발생하는 오염물질에 의한 실내 공기 오염을 꼽습니다. 요리 오염물질이 몸에 안 좋은 건 알겠는데 앞에 올리브유 얘기는 도대체 왜 꺼낸 건가 싶으시죠? 그건 바로 요리 오염물질 중 하나인 유증기가 기름의 발연점이 낮을수록 더 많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올리브유는 발연점이 170에서 190도씨로 다른 기름에 비해 매우 낮습니다. 그래서 이를 이용해 뭔가를 굽거나 볶고 튀기면 발연점이 240에서 250도씨 정도로 높은 콩기름, 카놀라유에 비해 유증기가 더 많이 발생하게 되죠. 유증기에 함유된 미세먼지는 인체로 들어와 잔류하기 가장 좋은 크기인 PM2.5에서 PM1 정도의 크기로 건강에 상당한 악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니 샐러드 드레싱으로 써야 할 올리브유 튀김을 해놓고는 올리브유로 튀겨서 건강하다라고 말하면 주방 조리사 입장에서는 정말 복장이 터질 멘트죠. 물론 저 말을 듣고 올리브유를 이용해 집에서 튀김이나 볶음 요리를 해먹는 우리들한테도요. 그렇다면 요리 미세먼지로부터 내 폐를 지킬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물론 제일 좋은 방법은 생물로 먹거나 삶아서 먹는 거겠지만 그렇게 먹고 싶은 걸 꾹꾹 참고 살면 안 생길 암도 생길 수 있으니 적당히 먹고 싶은 건 먹겠다는 전제 아래 한국건설기술연구원 이윤구 박사에게 자문을 구해봤습니다. 해결책은 바로 환기입니다. 아, 가스레인지 위에 보니까 후드가 있네요. 주방 한쪽엔 얼마 전에 산 공기청정기도 있고요. 안심입니다. 현대문명과 함께라면 환기 따윈 껌일 것 같네요. 바깥에 미세먼지도 많은데 창문 꽁꽁 닫아놓고 마음껏 기름 부어가며 요리하면 되잖아요. 하지만 이런 류의 콘텐츠가 늘 그렇듯 그런 쉬운 결론을 괜찮다고 얘기하지 않죠. 레인지 후드가 제대로 작동하려면 오염된 공기를 빨아들일 때 그 공간을 채워줄 새로운 공기가 필요합니다. 밀폐된 공간에서 레인지 후드를 돌려버리면 실내에 제한된 공기만 계속 후드 안에서 맴돌게 될 뿐이에요. 그러니까 레인지 후드를 돌릴 땐 꼭 창문을 열어 바람이 통하게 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공기청정기는 어떨까요? 대부분의 가정용 공기청정기는 100에서 200 마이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 농도의 미세먼지를 정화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문을 닫고 조리를 할 때 발생하는 요리 미세먼지는 약 10mg입니다. 이는 무려 10,000 마이크로그램 per 세제곱미터로 정화 가능한 용량의 50에서 100배에 육박하죠. 게다가 유증기의 경우엔 말 그대로 기름기를 함유하고 있어서 필터에 달라붙으면 기계를 망가뜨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기청정기는 충분한 환기를 통해 유증기가 나간 다음에 사용해주세요. 요리가 끝난 다음엔 더우니까 냉큼 창문을 닫고 에어컨을 틀어버리면 되겠죠? 아직 이런 류의 컨텐츠를 잘 이해하지 못하셨나 봐요. 요리 미세먼지는 요리 중이 아니라 요리가 끝난 뒤에 가장 많이 발생합니다. 그러니까 요리를 마친 후에는 적어도 30분 정도는 환기를 하셔야 합니다. 요리에 쓰인 도구에서도 계속 미세먼지가 발생하니까 최대한 빨리 정리하거나 불가능한 상황에서는 덮개를 덮어두는 것도 좋다고 하네요. 한참 미세먼지 때문에 하늘도 못 보고 외출도 못할 무렵 고등어 구우면 미세먼지 수치 올라간다는 식의 기사들 때문에 폭발하셨던 분들 많을 거예요. 물론 저도 그랬고요. 타이밍이 영 좋지 못한 기사였지만 사실 의미 있는 기사긴 했던 것 같아요. 그래야 폐암으로 사망한 조리원처럼 억울한 죽음이 더 이상 발생하지 않을 테니까요. 당신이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엔 더 재미있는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